벽돌을 옮겨 탑을 쌓자. 헐크가 되어 벽돌을 나르고 탑을 쌓는 놀이입니다. 준비물은 종이 벽돌 10개.
헐크!
이제부터 헐크가 되어 놀이합니다.
헐크, 헐크!
이렇게 벽돌을 옮겨서 탑을 쌓으면 됩니다. 이때 탑이 무너지지 않도록 합니다. 모든 벽돌을 옮겨서 탑을 쌓으면 성공! 이번에는 친구들과 함께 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에 한 개씩 차근차근 옮겨줍니다. 마지막 친구는 열심히 탑을 쌓아줍니다. 히어로 친구들이 힘을 합쳐 열심히 벽돌을 나르고 있네요. 탑이 어느 정도 쌓이면 무너질 수 있으니 조심히 쌓아주세요. 한 줄 쌓기가 힘들면 두 줄로도 쌓을 수 있어요. 와, 친구들이 힘을 합쳐 멋진 탑을 만들었네요.